안녕하세요. 언젠가는 하수입니다. 저는 야간 투잡으로 절약하며 대출 상환하느라 노후 대비는 그림의 떡인 50대 독거녀입니다. 회사 간식 적게 먹는다고 했는데 식탐이 줄지가 않네요. 이번 주는 몸이 좋지 않아서 출퇴근 걷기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리뷰단 한다고 싸돌아다니니까 하루 1만 보는 거뜬히 넘더라고요. 그리고 토요일 오늘은 이 기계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왼손을 계속 쓰거나 무리하면 아파서 만보기 적립도 포기했습니다. 저 잘했죠? 제 건강 걱정해주시는 고수님들 덕분입니다. 제가 정신을 차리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1월에 ISA에 100만 원을 넣어두고 계속 돈을 못 넣었습니다. 3월 급여가 연말정산과 특근으로 조금 여유있게 270만 원이 나왔길래 ISA에 200만 원이라는 거금을 덜컥 넣었습니다. 그래도 저에게는 70만 원이 있으니 괜찮습니다. 고정지출 30만 원, 변동지출 20만 원으로 잡아놨으니 20만 원은 예비비 통장에 넣어두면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150만 원씩 ISA에 넣어야 하는데 아직 150만 원을 더 채워야 총 3달 450만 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고비와 광주 강의 다녀온 강의료도 곧 입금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월 총수입은 약 300만 원 정도 되고요. 앞으로 한 달에 광고 한 개, 강의 2개씩만 나와도 300만 원 총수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껴서 푼푼이 모으다가 5월 어린이날 대체공휴일 특근과 합쳐서 6월에 얼마라도 더 넣고 매달 조금씩 더 넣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매월 아들 면회 외출 시 20에서 30만 원씩 지출되던 외식비를 리뷰 체험단으로 절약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7월이면 우리 아들도 제대하고 그러면 그마저도 줄어들 것 같습니다. 한 달에 20만 원씩 9달 정도면 여유 있게 메꿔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1년에 총 ISA로 1,800만 원을 모을 수 있고요. 지난번에도 추정했던 것처럼 3년간 원금 5,400만 원, 복리 30% 수익률이면 3년 동안 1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농장에는 먹거리가 넘쳐날 것이고 앞으로 무지출은 누워서 떡 먹기. 물론 제가 하기 나름이죠. 지난번에도 정리했듯이 300만 원 중 100만 원은 대출이자, 50만 원 생활비, 150만 원은 ISA. 엄청 심플하지 않나요? 근데 쉽지는 않아요. 말처럼. 지금보다 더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고요. 할 수 있습니다. 1억 모으면 2억은 금방이라고 했어요. 1월에서 3월 IRP에 100만 원 넣어둔 게 슬렁슬렁 그냥 했는데 수익률이 한 5% 정도 나왔고요. 또 이번 입금 전까지 1월에서 3월 ISA 100만 원 넣어둔 게 수익률이 벌써 10%나 됩니다. 3년간 안전하게 분산하면서 열심히 투자해보면 가능성이 충분할 것 같아요.
역시 집에 조용히 찌그러져 있는 게 최선의 절약이 맞는 것 같아요. 체험단 다니는데 안 다닐 때보다 지출이 왜 자꾸 늘어날까요? 차비, 추가 비용 결제 등등. 그래도 내 살은 남았잖아? 이게 위로라고. 그냥 가만히 조용히 있는 게 남는 걸까요? <laughs> 그래도 가심비는 있어서 좋아요. 내가 원래 성격이 사람들 퍼주는 걸 좋아하는데 무료 체험 밥 같이 먹고 카페까지 데려가는 거예요. <laughs> 개고생하면서 리뷰까지 쓰고. 그런데 너무 재밌어요. 오랜만에 하니까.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조금 덜 썼습니다. 앞으로 요령이 생기면 조금씩 줄어들겠죠? 그리고 카페는 패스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카페 체험단까지 같이 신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4월부터는 조금씩 바빠지면서 체험단도 많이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축제는 끝났습니다. 이번 주 결산하겠습니다. 언젠가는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오늘도 감사합니다.